숨김없이 보여주는 자동차 정보. 안녕하세요, 노모카입니다. 오늘은 K5 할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프로모션 진행 중이기 때문에 기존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진행이 가능하며 해당 물량은 전부 특판 물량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K5 차량 구매를 고려 중이셨다면 영상 필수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K5 특판 프로모션은 장기렌트 전용 상품입니다. 요즘 자동차 시장에서의 중형차 입지는 좋은 편이 아닙니다. 잘 아시듯 소형 SUV부터 대형 SUV까지 코로나 이후 SUV 바람이 아직까지도 꺼지지 않고 있고 벤츠나 BMW 수입 중형 세단 그리고 전기차까지 국산 중형 세단은 수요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때문에 소비자들은 득이 있죠. 금융사에서 선구매해둔 중형 세단의 장기 재고 가능성을 염두에 프로모션이 시작됐습니다. 화면의 리스트는 현재 즉시 출고 가능한 K5 프로모션 차량들입니다. 가솔린은 물론 하이브리드까지 진행 가능하고 외장은 화이트 단일 컬러, 내장은 블랙과 브라운 두 가지 컬러 가능합니다. 아무리 중형 세단 인기가 떨어졌다고 해도 K5는 프로모션이 시작되면 소진 속도가 빠른 차량입니다. 구매 예정이셨다면 조금 서둘러서 문의주세요. K5 프로모션 가솔린 예시견적 안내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조건으로 산출했는데 동일하게 60개월 견적이고요. K5는 주행거리를 짧게 많이 찾아주셔서 1만 킬로와 2만 킬로 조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렌트료 차이는 적은데요. 1만 킬로는 월 51만 1,000원, 2만 킬로는 월 52만 8천원입니다. 보증금이나 선납금 조건으로 진행하시면 당연히 훨씬 더 저렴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내게 맞는 개별 견적은 부담 없이 상담 요청 주세요. K5는 정말 완성도 높은 중형 세단입니다. 오너 만족도도 정말 높은 차량이며 연비도 훌륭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나 패밀리카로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간편하게 문의가 가능하고 가장 빠르게 자동차 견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자동차 구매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공식 홈페이지까지 놓치지 말고 둘러보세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숨김없이 보여주는 자동차 정보 노모카였습니다.